자, 일단 여러분 Prettier 그 관련돼서 이제 저희가 한 번에 적용하는 거를 이전에 했었고, 자, 한 번에 적용하는 거는 명령어 써서 npm run format 하시면 이제 한 번에 쭉 적용되는 거고, 저장할 때마다 on save, 그러니까 auto save, save 할 때마다 자동으로 이 파일이 Prettier로 반영되게 하는 그런 이제 설정을 넣으시면 되겠죠. 사실 요 파일은 이전에 이걸 했어요. Prettier RC 쪽에다가 명세를 해서 적용했지만 한 번 더 해보자면, 자, 파일 그 코드 이쪽 기본 설정 들어가셔서 자, 설정으로 가세요. 자, 요렇게 가시면 된다. 자, 그래서 설정, 기본 설정. 자, 그래서 맥은 이제 그 command 콤마고요. 아마 윈도우는 컨트롤 콤마일 거야. 그래서 윈도우 같은 경우는 파일 쪽에 설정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그 한번 설정을 찾으셔서 들어가셔도 되고, 지금 단축키로 그냥 command 콤마나 혹은 컨트롤 콤마 누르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자, VS Code 세팅 들어가신 게 이제 아까 설정 들어간 거예요. 그러면 이건 이제 커서 화면이어서 VS Code랑 커서 세팅이 좀 나뉘어져 있을 뿐 VS Code에서는 그냥 세팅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. 자, preference 하고 VS Code 뭐 세팅 혹은 뭐 이제 VS Code에서 세팅 설정 들어가셔서 자, default formatter 검색하시고, 자, 네, 요거 검색하시고 여기 Prettier 선택하시면 돼요. 자, 참고로 이 Prettier가 없다면 plugin에서 Prettier 꼭 설치해 주셔야 된다. 그래서 플러그인 누르고 free까지만 치시면 아마 거의 상단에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설치하고 자, 다시 설정 가서 default formatter 누르시고 Prettier code formatter 요거 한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format on save라고 있어요. 자, format on save 검색하신 다음에 요거 체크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에 들어가서 저장할 때마다 내가 요 Prettier RC를 설정한 대로 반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뭐 탭이 뭐 네 칸이고 그 맨 끝에 그 trailing 콤마를 이제 뭐 전체 반영하고 뭐 세미콜론을 끄고 single quote, 그러니까 홑따옴표로 문자를 처리하고 뭐 이런 건데, 만약에 제가 이걸 2로 바꾸면 저장할 때마다 이제 들여쓰기 칸이 바뀌면서 이렇게 두 칸으로 바뀌죠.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저장할 때마다 이렇게 적용되죠. 자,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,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파일을 만약에 지금 뭐 두 칸으로 했는데 네 칸으로 다시 되돌리고, 자, 네 칸으로 다시.
이렇게 되돌리고, 자, 되돌리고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만약에 TSX에서 얘를 반영하고 싶다 이러시면 여기서 F1을 누르시고요. 여기서 format document라 있죠. Format document를 여기서 클릭하시면 TSX에 다 반영이 돼요. 자, 근데 기본적으로 TSX는 반영이 될 거고 뭐 하다 보면 뭐 CSS 조금 반영이 안 되고 이러시면 거기서도 F1 누르고 문서 서식에다가 추가하시면 요 CSS도 이제 저장할 때마다 반영이 되는 거죠. 지금 현재는 뭐 이미 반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고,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format on save를 설정을 다 하신 다음에 F1 누르시고요. Format documents를 누르면서 소스 코드 formatting을 직접 이렇게 눌러서 하실 수도 있다. 그래서 눌러서 하시면 여기에다가 그 설정, 그 뭐 TSX나 이제 CSS 파일 가서 이걸 설정하시면 기본적으로 얘가 formatting 하는 거를 설정을 추가할 수도 있다. 근데 아마 이걸 안 하셔도 기본 자동으로 기본적으로 아마 되어 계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일단 이 설정을 아마 기존에 설명을 드렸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단축키나 이런 것들 위에다 정리를 해드리고 네, 맥 같은 경우는 command 콤마고 윈도우는 컨트롤 콤마. 자, 단축키로 누르는 게 더 편하죠. 그래서 디폴트 설정 여기다가 제가 적어놨으니까 보시고 설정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요 설정 해주시고 일단 넘어갈게요.